바닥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만져봐요. 어떤 느낌? 어떤 느낌이야? 한번 만져보세요. 어떤 느낌?
함양박물관 건탁 체험합니다.
어? 느낌 없어? 이렇게 한번 만져봐. 할아버지도 한번 만져보고.
어떤
오돌토돌하지? 까칠까칠하고. 자, 이게 오돌토돌 까칠까칠한 느낌이 여기 하얀 종이 올라오는 거야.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 하얀 눈
자, 자, 봐봐. 자, 친구 기다려주세요. 자, 이렇게. 좋아하는 색을 들어보세요. 어떤 색을 좋아하는가. 자, 이렇게 들어봐. 친구.
좋아하는 색깔 들어보래.
어, 어떤 색을 좋아하세요?
너야.
자, 이걸 쭉, 쭉, 쭉 이렇게 밀어주세요.
핑크 색깔? 핑크 색깔 밀어봐봐. 문, 문지르는 거래.
알았지? 할 수 있겠지? 쭉쭉쭉 밀어주세요. 이렇게. 쭉쭉 이렇게. 알았죠? 한번 해봐요.
이렇게 핑크 색깔 문지르는 어.
아이고야. 잘하네, 친구는. 이렇게 밀면은 다 보이죠?
응.
옛날에 엄마들은 없어서 십 원짜리 동전도 가서 처음이야. 앞뒤면 나오면서.
계속 밀어. 어, 계속 밀어.
이렇게 밀어주세요.
계속 밀어. 전체적으로 다 안, 어, 안 간 데까지 다 밀어.
아, 보라색도 해요.
어, 다른 것도 해.
어, 색깔 여러 가지 섞어도 돼요.
어, 여러 가지 색깔 해도 된대.
자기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실에 그거 말고 다른 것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해도 된대.
보라색도 해봐야지.
응, 해보고 해봐. 건탁.
음, 이제 핑크.
어.
오.
우와.
진하게 나오게 해봐.
응, 꼭 누르면서. 어, 그렇지.
우와, 뭐야, 이거
어, 이제는
응, 계속 비비면 돼.
나는 할아버지예요, 그래.
파란색.
옛날에 산삼, 여기 또 글자 있어요.
계속 비비면 돼.
오, 예쁘다.
여기.
이렇게.
친구 이쁘게 잘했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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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살짝 이 색깔 한번 입어봐요.
응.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어떤 모양이 되는가?
응. 그 밑에도 하고 밑에도 하고 위에도 하고 밑에도 하고.
그래서 위에도 하고 여기도, 여기도 글자 있어요.
어, 안 하는데 안 보이는데 다 해야 돼.
어. 살짝 해봐요. 괜찮아요?
응, 안 보이는데 다 해야 돼.
마음에 들어? 까만색 하니까 어때? 더 선명해졌지?
어, 선명해지.
더 선명해지면서 더 이뻐졌지?
어,
어머, 이뻐졌네. 자, 이것도 한번 해봐요.
와,
오케이, 잘했어요. 여기도 글자도 한번 해줄까?
까만색으로 하면 로이 엄청 잘 나온다.
음, 달라지지? 자, 이런 체험은 짙은 색이 이뻐.
검정색.
자, 잘했어요.
검정색으로 하면 엄청 잘 나와.
짙은 색이.
네, 근데 애들은 대부분 옅은 색을 좋아해요.
검정색 있잖아. 안 할 거야.
노란색, 민트색 이런 거.
음.
이뻐졌죠?
어.
친구 마음에 들어?
다 해. 계속해.
됐어. 이런 체험이에요.
세게 하니까 나오는데.
잘했어요.
수련이 완성했나봐.
자, 어, 이쁘지?
수련이 완성했나봐.
자, 이렇게 가져가세요.
수련이 완성.
이리 와봐. 자, 이거, 이거 종이 다 입어가지고 다른 거는 자유체험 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함양
자, 이거는 옛날에 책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체험인데 한번 해보고 싶어요?
노아 엑스포.
자, 자, 자,
옛날에 책 어떻게 만드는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옛날에 책은 이걸, 이걸 목판이라고 해요.